잘 잤다. 아, 잘 잤다. 아, 잘 잤다. 그럼 우리 뭐하지? 아, 내가 크롱을 위해서 새로 생긴 와치카가 생겼어. 내가 가져올게. 짜잔! 새로 생긴 와치카. 우와, 멋지다, 크롱. 크롱, 가자, 크롱. 이렇게 심심하게 가기야, 정말? 함, 아직 시시한데. 그러게, 심심하게 갈 때야. 아, 빨리 와. 크롱, 크롱. 뭐야, 사라졌잖아. 어느새 저렇게 빨리 갔대? 가오토스랑 놀다가 이렇게 빨리 갔나? 그러게, 저기도 없네. 오, 여기도 없네. 크롱, 나 이쪽에 있는데, 메롱. 해. 아, 너 비켜라, 크롱. 네가 가져와라, 크롱. 알겠어. 나도 내 새 와치카를 가져오겠어. 스핑크스다, 왜? 내 와치카야. 나도 가져올래. 덕거리다, 왜? 내 와치카야. 오, 다 와치카가 있으니까 좋은데. 그럼 우리 아침 먹고 올까, 그럼? 밥 다 먹고 왔다, 크롱. 아, 밥 다 먹고 왔다. 밥 다 먹고 왔다. 그럼 우리 놀까? 벌써 저녁이다, 크롱. 저녁밥 우리 뭐 먹냐, 크롱? 뭐 먹을 거 없나? 내가 사냥해 올게.
영차. 오, 저번에 그 오리고기는 어디 갔지? 아무튼 없어도 되니까. 아, 코끼리 고기다. 야, 너 거기, 너 꼼짝 말고 있어. 우와, 쾅. 야, 뽀로로 조심히 왔어야지. 일단 코끼리는 죽였으니까 코끼리 먹자. 어? 저기 있다! 닭, 안 돼! 먹자. 다 먹었다. 잘 먹었다. 어, 뭐야? 왜 내 머리가 부풀어 오른 거야? 왜 맨날 내 머리는 부풀어 오르냐고? 왜 자꾸? 그니까 누가 머리 부풀어 오르래? 나 갈게. 나도 가야지. 나도. 나도, 나도, 나도. 아이고, 친구들, 친구들, 친구들. 우린 크롱, 루피, 뽀로로가 자는 시간에 우리는 몰래 갈게. 안녕, 안녕, 안녕. 어, 맞다, 크롱. 큰일이야. 큰일이야. 큰일이라고. 어떡해. 내 스핑크스가 사라졌어. 내 도꾸리가 사라졌어. 내 가오조스가 사라졌다, 크롱. 둥, 둥, 둥. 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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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. 아까 뭐가 보였는데? 안녕, 크롱. 안녕, 루피. 안녕, 뽀로로. 어, 노래들은 누구야? 저기지? 아니, 나 자동차 변신해볼게. 헤헤. 어, 우리 친구였네? 어, 그럼 우리도? 어? 안녕, 루피. 안녕, 크롱. 오, 크롱. 우리 친구였냐, 크롱? 정말 생각도 못해서 미안하다, 크롱. 내가 뭘 가져와 보겠다, 크롱. 영차. 이거는 새로운 차길이다, 크롱. 여기서 자동차 연습을 할 수 있다, 크롱. 정말 레이싱 연습 맞다, 크롱. 오? 근데 이렇게, 와, 재밌다. 놀이기구도 탈 수 있네. 맞다, 크롱. 우리 집도 될 수 있다, 크롱. 신기하지, 크롱? 어, 신기하다. 그럼 우리 여기서 한밤 지낼까? 좋아.
아침이 밝아졌습니다. 참 잘 잤다. 크롱, 넌 정말 대단해. 왜냐면 너는 엄청나게 대단해. 크롱은 최고야. 맞아. 근데 왜 나 머리 부풀어 오르고 있지? 안 부풀어 오르다. 오, 뭐지 또? 어, 뭐야. 이번엔 진짜랬잖아. 그럼 우리 다시 자자. 지금 새벽이야. 좋아. 이거 크롱 베개인가? 아, 안 된다, 크롱. 아, 잘 잤다. 크롱, 너 <gasps> 크롱이 죽었어! 크롱이 죽었어. 크롱이 죽었어. 어떡해? 어? 저거 뭐지? 그래, 너네들 죽었다! 크롱, 우리 같이 살자, 크롱. 그럼 이야기는 끝. 마술을 불어보겠습니다.